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할 짓입니까? 여러분, 홍준표를 비롯한 저들은 더 이상 보수가 아닙니다. 말 그대로 수구입니다. 우리는 이제 우파가 스스로 개혁하고 깨어나야 하기에 대한애국당을 창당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오늘 행사의 첫 순서로 스스로 깨어나 개혁하고 나라의 발전을 꿈꾸는 당인 대한애국당의 공동위원장님이신 허평환 위원장님의 개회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큰 환호로 맞이하여 주십시오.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애국국민 여러분, 해외동포 여러분, 또한 지금 저희들이 집회를 지켜보시는 당사 앞에 이렇게 모여서 성토를 해야 하는지 아십니까? 우리는 오늘로 두 번째 자유한국당 당사 앞에서 정말 올바른 얘기를 하러 다시 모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자유한국당을 이끄는 홍준표 대표의 실체를 있는 그대로 우리 국민들에게 알려서 우리 보수 애국 국민들이 현명한 선택을 해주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홍준표 대표는 지난 십구 일, 이십 일 연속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서 박근혜 대통령 이끌었던 그 정부와 체제를 구체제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구체제를 무너뜨리고 다시 시작하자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이것은 바로 문재인이가 촛불혁명을 등에 업고 정권을 잡아서 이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부정하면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자고 하는 것과 무엇이 다른 겁니까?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께서 정말 무능해서 대통령 자리에서 저렇게 쫓겨나서 재판을 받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홍준표 대표는 탄핵의 본질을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십오 년에 걸쳐서 대한민국 곳곳을 장악한 김정은 예하의 지령을 받는 종북 세력과 기회주의 정치 세력에 의해서 정치 탄핵뿐만 아니라 위헌적이고 불법적인 탄핵을 받은 겁니다. 여러분, 이 탄핵의 본질을 아는 우리 보수 우리 국민들이 그 부당함을 바로잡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태극기 들고 나온 거 아닙니까? 지난번 대선 때야, 대선 때야 홍준표 후보 말이 왔다 갔다 했지만 그래도 문재인에게 정권을 넘겨줘서는 안 된다는 많은 애국 국민들이 홍준표를 지지했습니다마는 드디어 홍준표는 그 본색을 드러내었습니다. 지금 대한애국당을 창당하고 나온 저와 우리 조원진 후보와 여러 많은 동지들은 이미 홍준표 후보의 그 본성과 한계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저들을 절대로 대한민국을 구할 수 없고 더욱이나 박근혜 대통령 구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라도 나서서 거기에 대비하기 위해서 나온 거 아닙니까? 그리고 대선 기간 동안 저와 저희 동지 여러분 주위의 많은 사람들로부터 배신자 소리를 들어가면서도 정의를 지키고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한 하나의 씨앗이 되기 위해서 그 수모를 겪으면서 오늘까지 온 거 아닙니까? 그런데 대선에 패배한 것도 모자 그 책임지고 나가야 될 당사자가 책임을 지기는커녕 당대표 자리를 깨어차고 앉아서 지금에 와서 박근혜 정부 체제를 구체제라고 비난하면서 무능해서 정권을 뺏겼다고 비난하면서 새로 시작해야 된다는 이런 것을 우리가 두고 볼 수가 있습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해외 애국 국민 여러분, 지금 우리는 분명하게 다시 깨달아야 합니다. 홍준표 대표는 선거 기간 내내 우리의 눈치를 보고 말을 이렇게 저렇게 바꾸다가 드디어 본색을 드러내고 분명한 선언을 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태극기를 든 애국 국민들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고 더 훌륭하게 만들어서 우리 체제로 통일하려고 하는 우리를 구체제라고 몰아낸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이제 우리의 갈 길은 분명하게 정해졌습니다. 여러분, 국회의원이 백 명, 이백 명이면 뭐합니까? 다 눈치나 보고 썩어빠져 말 한마디 못하는 그들을 믿고 우리 보수가 따라가야 되겠습니까? 단 한 사람 용기 있고 양심적인 조원진 의원 한 분만 있어도 되는 거 아닙니까? 한 번의 씨앗이 햇불이 되고 등불이 되고 태양이 되어서 이 조국 대한민국을 구하는 길로 우리 함께 갑시다. 지금까지 홍준표 대표가 우리 보수의 대안인 줄로 착각하고 계시던 태극기 애국 국민 여러분, 이 시간 이후로 저희 대한애국당으로 품으로 돌아오십시오. 그리고 자유한국당 당직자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 당사가 어떻게 준비됐고 이 당이 어떻게 유지되었습니까? 한나라당 때 차떼기 사건으로 당이 완전히 해체 위기에 있었을 때 박근혜 대통령께서 당시에 천막당사에서 시작해서 오늘날의 이 모습을 갖춰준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것을 부정하고 자기 중심으로 자기 체질이 뭐니 가자는 홍준표 대표를 더 이상 따라가지 마시고 모두 대한애국당으로 오십시오. 우리 대한애국당 조원진 대표와 저와 우리 동지들은 여러분들을 언제든지 받아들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많은 연사분들의 연설을 들으면서 과연 우리 대한민국 보수 애국 국민들이 선택해야 될 그 중에 누구고 가야 할 길이 어딘가를 현명하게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날씨도 더운데 또 연일 계속되는 집회도 불구하고 전국 각지에서 이렇게 많이 와주신 애국동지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